오월 사일 주일 말씀의 실재, 진정한 영적 성장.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우리 모두 누군가에 의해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아기로 태어났지만 태어난 순간부터 완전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어른이 되기 위해 성장해야 했습니다. 당신은 더 인간이 되기 위해 성장한 것이 아니라 성숙해지기 위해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성숙해지면서 지혜와 이해력을 얻었고 어린아이일 때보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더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거듭났을 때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하나님을 닮은 존재가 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영적으로 태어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을 닮고 그분처럼 기능하도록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태어나 그분의 신성한 본성을 소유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합니다. 영적 성장은 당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함을 나타낼 수 있게 합니다. 영적으로 성숙할수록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더 효과적으로 성취하고 그분의 능력 안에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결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특정한 영적 책임과 나타남은 지속되기 위해 성장을 필요로 합니다. 어떤 일들은 우연히 일어날 수도 있지만 그것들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당신의 영적 성숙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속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권면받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은 우리에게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먹고 영적으로 성장하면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에 충만한 가운데 행하게 되고 왕국에서 영원한 결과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성장하고 기도와 성령님과의 교제에 부지런하십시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은 말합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영적으로 성장하고 말씀 안에서 성숙해지려면 말씀을 공부할 뿐만 아니라 행해야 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당신 안에 남아있는 것은 당신이 행한 말씀입니다. 단순히 성경 구절을 암기하는 것은 성숙으로 이끌지 못합니다. 진정한 성장은 말씀을 행하는 것, 즉 일상생활에서 말씀을 살아내는 것에서 옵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심령의 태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내가 좀 더 알아야겠어 라고 지식적 접근의 태도를 가지면 그렇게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말씀 안에서 내가 좀 더 되어져야겠다 결단하면 반드시 그 자리들에 대한 당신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주님을 위해 당신은 어떻게 일하십니까? 이것은 당신 자신을 위해 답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성경이 그리스도의 심판날에 각각의 건축자가 어떤 종류의 재료를 사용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시험하는 때가 임할 것이다. 모두가 그 일의 가치를 유지하는지 아닌지, 그리고 실제로 무엇이 성취되었는지를 볼 수 있도록 모든 자의 일은 불을 통과할 것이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설 때에 진실하고 완전한 심령으로 행한 일들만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그 밖에 나머지는 태워질 것입니다. 그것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선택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바른 선택을 하고 또 변화하고 그렇게 한 발 한 발 전진을 위해 열린 마음의 태도로, 받는 태도로 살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의 보혜사로서 완벽하게 동행하실 것입니다. 아멘. 참고성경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시간 면에서 보자면 너희가 가르치는 자들이 되어야만 하는데 누군가가 하나님의 말씀들의 첫째 기초 원리들을 다시 너희에게 가르쳐 줄 필요가 있으므로 너희가 단단한 음식이 아니라 젖을 필요로 하는 자들이 되었도다. 이는 젖을 사용하는 자마다 갓난 아이이므로 의의 말씀에 능숙하지 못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들에게 속하나니 그들은 자기 감각들을 사용하여 단련받게 함으로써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그분께서는 어떤 사람들은 사도로, 어떤 사람들은 대언자로, 어떤 사람들은 복음 전도자로, 어떤 사람들은 목사 겸 교사로 주셨으니 이것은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이로써 마침내 우리가 다 믿음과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완전한 사람에 도달하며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장성한 분량에 이르리니 이것은 우리가 이제부터 더 이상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들의 속임수와 몰래 숨어서 속이려 하는 자들이 사용하는 간교한 술수에 의해 교리의 모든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려 밀려다니지 아니하고 오히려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모든 일에 성장하여 그분께 다다르게 하려 함이라. 그분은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그분으로 말미암아 온 몸은 각 부분이 분량대로 효력 있게 일함에 따라 모든 마디가 공급하는 것에 의해 꼭 맞게 함께 결합되고 꽉 차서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를 세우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거듭남을 통해 나에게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 안에서 성장하고 매일 성령 안에서 행하기로 결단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고 말씀 안에서 성장하고 성령과의 교제 가운데 있을 때 복음의 충만한 축복 가운데 행하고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 기도.
영적 성장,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나는 오늘도 겸손한 영으로 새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의의 말씀을 삶에 적용하여 인내함으로 매일매일 영적으로 성장합니다. 나는 성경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만족하지 않고 매일 자유케 하는 온전한 법을 들여다봄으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되어 가며 시절을 쫓아 열매 맺는 가지입니다. 아멘. 어려움을 만날 때 승리의 고백기도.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주님께서 나의 목자이심으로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고난을 만나면 기쁘게 여깁니다. 이 고난은 내게 인내를 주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해줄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나를 해하려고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어려움으로부터 빠져나갈 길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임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이 모든 일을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깁니다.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주가 나를 도우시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든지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굳건히 서서 문제를 대면합니다. 내게는 이 상황을 넉넉히 이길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은 허락하지 않으시며 어려움을 당할 때에 피할 길을 주셔서 내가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나는 내가 겪는 가벼운 환난을 통하여 무거운 영적인 영원한 영광을 이루어 갑니다. 이 어려움은 오히려 나의 더 큰 성공을 이루는 발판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하게 쓰인다는 것을 나는 확실히 압니다. 아멘.